많이 있는 거.
근데 이거를 많이 해도 그렇다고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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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장을 오만 원.
이게
이거 한 장 오만 원 해드릴게요. 야, 요거도 오만 원.
뒤에 있는 거 조그만 거 바닥에 갖다 놓고
야, 저기 가고. 자, 야, 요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다섯 개 십오만 원. 다섯 개. 아니, 그거 안 돼. 야, 끝났어. 그리고 여기, 여기, 여기 끝났고. 둘, 셋, 넷, 다섯 개. 요거 다섯 개에서 그냥 십오만 원. 아니, 뒤에 있을 거 안 사고. 이거 좀 붙여주고 십오만 원 드려요. 이거 다섯 줄. 한 줄, 두 줄, 세 줄, 네 줄, 다섯 줄, 십오만 원. 자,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줄. 자, 여섯 줄. 가위바위보 합니다. 만 원.
일곱 개.
예.
일곱 개.
자, 일곱 줄.
따로따로 하시죠, 반반.
아, 이, 여기가 있다. 둘, 넷, 다섯 줄. 다섯 줄 십오만 원. 다섯 줄 십오만 원. 다섯 줄 십오만 원 드려요. 자, 그리고 요거 십만 원. 아니, 이거 십만 원 있어요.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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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. 여기 가야지. 자, 저 옆으로 가. 가위바위보. 제가 원로 위주로 많이 냈잖아요. 요것도 지금 우리가 바 테이블 해놓으면 상당히 이뻐요. 자, 원래 요거 이십만 원. 이십만 원 드려요.
오, 이쁘다, 이뻐.
최종업.
지금 또, 또 볼까요? 자, 이게 하기 다 어려우니까 요거 몽땅, 요거 몽땅 몇 개죠? 자, 오십만 원. 몽땅 오십만 원.
음, 너무 예쁘다.
나무 경매보다
없습니까?
어, 어디 이게 무슨 나무예요?
몽땅 오십만 원 없어요?
이거가 잘 모르겠어요.
이거 몽땅 오십만 원이면 이거 괜찮지 않나요?
이게 무슨 나무예요?
이거 앙사나, 앙사나. 앙사나 나무나무 레인트리 파티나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거 우리 벤, 레인트 벤치에서 많이 나가고 이 나무 색깔 무늬가 상당히 이뻐요.
어, 어, 좀 말로.
요거 다 해고 오십만 원을 뭐 한 개 한 개 힘들어서 꼭 이거 사야 될 분요 없죠? 만약에 저기 살 분 저 뒤에 가서 골라서 골라서 오만 원씩 고르세요. 저 뒤에 오만 원 고르시면 되고. 굉장히 십만 원. 이십만 원. 자, 이 사이 가져와라. 잠깐 이름 먼저 줘요. 자, 여기, 여기.
아니,
자, 월이야.
아니, 아니 저쪽에 자재창고.
자, 일로 와봐.
아마 그, 그쪽은 자재창고, 자재창고.
자, 사장님 개인적으로 저희한테 문의, 문의하께서 문의해주세요. 이거 까봐.
뭐지?
자, 사장님 요거 이십만 원.
이거 뭐지?